안녕하세요. 스터디그룹 한국지사 이윤선입니다. 영국유학센터 박람회에 오시면 많은 학교 관계자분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인데요. 저희 스터디그룹은 세계 랭킹 100위권 대학인 더럼, 셰필드, 리즈 대학을 포함한 20개 대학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대학 부설 파운데이션, 인터내셔널 이어 원, 그리고 프리마스터 과정을 제공합니다. 비즈니스부터 엔지니어링, 약학, 의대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고 있으며 대학 부설 파운데이션 외적으로도 80개 이상의 대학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사설 칼리지인 벨러비스 컬리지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벨러비스 컬리지에서 학업을 하시는 경우 다양한 대학들로부터 조건부 오퍼도 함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목표로 하는 대학으로 성공적으로 진학할 수 있도록 저희가 퀄리티 높은 교과 과정을 제공을 하고 다양한 서포트를 제공을 해서 학생들의 높은 진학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폭넓은 과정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스터디 그룹의 다양한 프로그램, 장학금, 입학 요건, 학교 생활 등 다양한 정보를 1대1 카운셀링 해드릴 예정이오니 박람회에 많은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박람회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